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댁은요, 유닛 58 20860 76 Avenue에 있는 Lotus Living, 방 3개에다가 den 하나, 그 다음에 side by side garage, 이렇게 큰 garage가 있는 그런 댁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 댁은요, 사실은 엊그저께 조건 해제가 됐어요. 그런데 제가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굉장히 디자인이 좋고 타운하우스도 이렇게 예쁜 타운하우스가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꼭 찍게 되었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side by side garage 차가 두 대가 들어가게 돼 있고요. 요 앞에는 조그만 compact 차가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parking할 수가 있습니다. 이 Lotus Living은요, 제가 와서 보니까 지금 건물과 건물 사이가 넓어가지고 저희들이 차가 in and out garage에서 나올 때 굉장히 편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 Visitor parking이 여기뿐이 아니고 곳곳에 굉장히 많아서 우리 손님들이 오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parking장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정말 fall in love 하게 된 그러한 컴플렉스입니다. 한번 저랑 따라오시고요. 이 댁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 타운하우스를 고르실 때 어떤 점을 유념하실지 그거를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어요. 지금 이게 end unit인데 end unit 치고는 지금 옆마당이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는데 혹시라도 우리가 young children이 있을 때는 여기가 참 우리 마당처럼 쓰기가 좋다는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한번 저하고 따라오세요. 이렇게 개인 쪽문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것도 참 개인집처럼 앙증맞게 그런 운치가 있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저 같으면은 이제 조그만 chair를 갖다 놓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다 집어넣었는데 지금 마당의 폭이 상당히 넓어요. 요거는 면적이 굉장히 커서 우리가 마음대로 이렇게 꽃을 심을 수 있거나 아니면 야채를 심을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저하고 한번 안에 따라 들어와 보세요. 굉장히 예뻐요. 자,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먼저 여기 landing space가 굉장히 커요. 보통 타운하우스는 왜 narrow 해갖고 바로 계단이 오는데 이 댁의 특징은 지금 여기가 enough한 space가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그냥 아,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 거. 벽을 또 이분이 또 이렇게 나무 처리를 해가지고 굉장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많이 손을 보셨기 때문에 이 유닛이 굉장히 popular했습니다. 자, 지금 lighting도 보면은 이분이 다 거의 다 새 걸로 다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그 특색 있는 lighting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저희가 여기는 1층에는 den이에요. 이 댁은 지금 1층에 화장실이 없다는 거를 유념해 주세요. 보통 타운하우스를 보면 화장실이 이렇게 딸려 갖고 오는 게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걸 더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entrance가 넓은 거를 더 좋아하시는 그러한 호불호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그림들을 쭉 내려놨어요. 왜냐면 이 그림들이 조금 정신이 없어서 다 내려놨는데 보면은 큰 사이즈 bedroom으로 쓸 수도 있어요. 아마 우리가 closet 하나만 갖다 놓으면 요거는 fourth bedroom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로 나가는 거는 이제 garage로 나가는 건데요. 제가 지금 여러분을 정말로 넓고 예쁜 그러한 living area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여러분을 지금 main level에 지금 모시고 왔는데요. 제가 본 타운하우스 중에서 가장 넓은, 폭이 넓은 그런 타운하우스가 아닌가 합니다. 이게 이제 일자형으로 다 돼 있어요. 부엌이 여기 있고 dining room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living room인데 이건 내가 요리하기 나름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식탁을 조그만 걸 해서 절로 붙이면은 여기가 더 넓어지고 아니면 내가 정말 식탁을 큰 걸 하고 싶다 하면 이만큼 되고 하니까 이거는 우리가 정말 가구 선택을 하기에 따라서 이걸 아무렇게나 정말 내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는 그러한 댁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지금 왔을 때 이 집주인 댁이 의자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rearrange를 했는데 컬러가 너무 이렇게 밝아서 저희가 더 넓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지금 여기 이 집에 있는 color combination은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모든 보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그런 color combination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뭐지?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분이 special한 그 캐비넷 maker한테 오더를 해서 짜서 이건 벽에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놓고 가기로 바이어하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보니까 이건 그냥 나무만이 아니고 여기 steel까지 있어가지고 조금 운치가 좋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end unit이 돼가지고 창이 굉장히 많고요. 정말 밝아요. 여기가 기가 참 밝은 그러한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분께서 여기에다가 또 자기가 이 타일을 또 붙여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electrical fireplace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dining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오는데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께서 조금 특이하게 사시라 하는 거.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 거 요런 거에 신경을 조금 썼더니 정말 오퍼가 좋은 오퍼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오면은요. 지금 와인 쿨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분께서 이걸 딱 오자마자 새 집을 뜯어 고쳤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처음에 하니까 이게 요만큼 shallow한 거였는데 아, 마음에 안 든다고 이게 granite countertop도 다 고치시고 싱크대랑 다 저런 것도 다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 밑에다가 이게 다 뭐냐 하면은 이게 storage space가 요 밑에 있어요. 이게 또 깊어가지고 여기서 밥도 먹기가 편안하고 해서 정말로 디자인이 잘 만든 왜냐하면 former realtor셨어요. 그래서 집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또 여기에 separate한 이 buffet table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정말 아침에 커피하고 뭐하고 하기가 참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지금 space, cabinet space가 많고요. 지금 color scheme이 저희가 될 수 있는 대로 좀 밝게, 왜냐하면 여기가 카운터도 하얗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좀 밝은 쪽으로 deco를 했습니다. 지금 floor를 보니까 굉장히 약간 light gray, 하얀 countertop, kitchen 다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컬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발코니 보면은 이게 end unit이 돼가지고 바깥에 우리가 정면으로 누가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요. 발코니 사이즈가 한 가지 좀 작다면 작은 게 흠인데 이분들은 그래도 여기서 바베큐하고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자기네는 그렇게 큰 불편은 못 느꼈다고 하는데 이게 더블 사이즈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살짝 있습니다. 제가 지금 two-piece powder room main에 있는 거 보여드리는데 딱 들어가자마자 이거는 센서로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것도 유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왕 바꾸는 거 센서가 있는 그러한 lighting으로 바꾸면 좋고, 그 다음에 이 컬러를 보시면은 지금 약간 contrast가 되는 컬러잖아요. 액센트 컬러 집어넣은 게 참 이렇게 운치가 있는 그런 컬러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2층으로 모시고 가는데 이분들은요 계단도 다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했어요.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연세가 있으신 분은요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카펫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이게 닳고 닳을 때 미끄러질까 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Bedroom이 있는 레벨로 왔는데요. 지금 이분께서 이거를 붙박이로 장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두고 가기로 돼 있는데 요거 아이디어예요. 왜냐하면 이 코너에 저희가 붙박이가 아니라도 아이키아 가서 이런 장을 하다가 못으로 박아 놓으면 이제 애들이 이렇게 넘어뜨릴까 봐 못으로 고정을 시키면 굉장히 코너가 쓸모 있는 그런 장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 primary bedroom으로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primary bedroom에 왔는데요. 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1729 square feet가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쪼개다 보니까 약간 작게 나왔지만은 그래도 이게 queen size예요. Queen size고 지금 양쪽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실은 king size를 놔도 괜찮지만은 조금 더 커도 되는데 왜 줄어들었냐? 지금 다른 방들이 작지 않고 굉장히 커요. ensuite이 조금 사이즈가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른 방들은 사이즈를 크게 내다 보니까 여기에 보통 보면은 요새는 타운하우스도 이제 더블 싱크가 되는데 요게 이제 싱글 싱크가 되고 toilet이 있고 샤워가 있어서 제가 볼 땐 여기 한 가지 좀 아쉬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사는 라이프 스타일은 부부 중심이기 때문에 요게 조금 더 크면은 좋지 않았을까? 그런 거는 있습니다. 지금 따님 방의 사이즈가 너무너무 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걸 더 선호하는 게 있지만은 여러분께서 proposition이 내가 원하는 proposition을 잘 선택하셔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second bedroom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second bedroom에 왔는데 pinky pinky 해가지고 따님 방인데, 보통 우리가 보면은 이런 second bedroom을 여기서 잘라지는데 이거는 이만큼 space가 더 있기 때문에 애기 책상까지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벤치도 있고 하는데, 이게 침대가 이거는 더블 같다. 이 더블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더 큰 bed가 들어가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 큰 운동장 같은 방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거를 좀 줄여가지고 마스터가 더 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애들 책상까지 다 집어넣기 너무 넉넉한 이 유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어 호불호가 개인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제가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이 방도요, 작은 방이 아니에요. 보통 보면은 우리가 타운하우스 조금 전에 제가 보고 온 것도 이제 있었는데 요만한 사이즈 침대 하나 딱 들어가면 그냥 기어 나와야 되는 그런 사이즈 방인데, 요것도 책상도 들어갈 수 있고 다 하는 그러한 크기의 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창문이 end unit이 돼서 애들이 기를 밝은 기 받을 수 있는 좋은 그러한 end unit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제 화장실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laundry예요. 그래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빨래가루 어디다 놔? 여기다 놔야지 어떡하겠어요. 지금 여기도 제가 이렇게 불이 꺼졌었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4piece bath가 있어요. 요것도 이제 안방하고 비슷하게 했는데 다만 요거는 tub고 저쪽엔 샤워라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 그 다음에 1층에는 powder room이 있고, 그 다음에 메인 레벨 들어오자마자 그 basement level에는 그건 사실은 이제 ground level이지만 거기에 방을 할 수 있는 den이 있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린 유닛 58 Lotus Living은요, 이미 판매된 매물이지만 정말 아름답고 예쁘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 중에 또 하나의 이유는요, 여러분께서 타운하우스나 콘도나 또 하우스를 구입하실 때 어떤 면에 유념하셔서 구입하시는 게 이 다음에 판매할 때 도움이 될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주택 매매나 아니면 주택 구매에 있어서 유념할 점이 무엇인가 하고 질문이 있으시면은요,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 팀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들이 언제나 성심껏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